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릴 M76입니다. 오늘은 모바일 배틀그라운드가 0.13, 아니 0.14.0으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제가 또 지금 태권도를 가야 돼가지고 시간이 많이 없는데 최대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이렇게 보시면 버전이 0.14.0이 뜨고요. 자, 이렇게 테마가 추가가 됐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런 다음에 서바이벌 모드에 바이러스 infection이 추가가 되었고요. 그런 다음에 로얄 패스 교환해서 받아보면서 이렇게 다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맵이 좀 바뀌었고요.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바뀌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다 바뀌었고 미션에 새로운 것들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창고도 바뀌었고요. 공방은 무기고입니다. 무기고가 이렇게 바뀌었고요. 클랜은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에 상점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네, 자세히 알아서 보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제가 시간이 지금 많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도 바뀌었고요. 네, 이렇게 다 추가가 되었습니다. 뭐 바뀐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알려드릴 건 이렇게 바뀌긴 했는데 기존에 설정하셨던 것들이 다 그대로입니다. 네, 바뀌진 않았더라고요. 이렇게 색깔이 바뀐 것 빼고는 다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괜찮은 것 같네요, 저는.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